Okay, hello. My name is Lulu. I'm from Africa Insight. So before us, we have cameras. So before we proceed, can you first start by introducing yourself to our viewers?
음, 아, 일단 너무 반갑고요, 룰루. <laughs> 네, 저는 볼런컬쳐라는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 고다연이라고 해요.
What is Volunculture?
아, 볼런컬처는 소셜벤처, 사회적 기업이고요.
Mm,
뭐 사회인이나 기업의 임직원들이 자원봉사, 봉사활동을 좀 더 재미있고 의미 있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어, 회사예요.
mm, mm. What does Volunculture do?
아, 저희는 이제 그 기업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그 임직원이 참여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요.
네. 음, 음,
이름은 공감 프로그램인데요. 그 공감 프로그램의 구성이 어떤 사회 이슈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강의를 듣고 또 이제 어떤 이런 스토리 카드 같은 도구들을 통해서 워크숍을 진행을 하고 또 이제 그 사회 이슈와 연결된 프로그램까지 진행하는 이제 그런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네. Oh, so please tell us more about uh, Konkang program.
어, 일단 그러니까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네.
강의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의는 일단 이런 스크린이나 이런 화면에서 프로그램에 대한 이제 어떤 교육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그 교육이 진행이 되고 난 이후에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요.
음, 음,
오프라인 버전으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스토리 카드거든요.
음,
이게 이제 스토리 카드인데 이 스토리 카드는 등장 인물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나레이션도 있고 이런 주인공도 있고 뭐 이런 이제 등장 인물들이 이렇게 쭉 있고 그 참여 워크숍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씩 이제 그 등장 인물을 맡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런 스토리 카드를 이제 나눠주게 되고 이거를 쭉 읽는 거예요. 좀 더 어떤 예를 들면은 음, 장애, 장애와 관련된 이슈다.
음, 음, 음,
아니면 뭐 다문화에 관련된 이슈다.
음,
아니면 뭐 어떤 환경에 관련된 이- 이슈다. 이랬을 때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런 어, 스토리 카드들이 다 달라요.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진행을 하고 이 한 장이 끝날 때마다 질문이 나오고요. 그 질문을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토론하고 어, 생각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거죠.
음. Oh, that's interesting.
음, 음.
Oh, so um, so the Corona Corona Shida Matun Untapped program.
음, 음.
음, 음.
So I need more explanation on thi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던 프로그램이 코로나 이제 국면을 맞아서 더 이상 오프라인에서 진행을 할 수가 없게 됐거든요.
Mm, mm,
그래서 이게 온라인에서 이 강의나 이런 스토리 카드들이 온라인 자료로 만들어졌어요.
mm, mm,
그래서 본인들이 그 영상, 강의 영상이나 워크숍 영상을 보고 혼자서 참여를 하는 거죠. 이제 활동, 이게 활동 키트 같은 것들이에요. 이거는 이제 어, 유기견한테 이제 보내지는 옷인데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진행, 진행했던 이런 키트 프로그램들을 나중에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지면은 받아서 이거를 저희가 기부를 하는 거죠.
mm, mm,
이런 활동들은 이제 저희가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다른 비영리 단체나 어, 소셜 벤처들과 함께 파트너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mm, mm. 재미있나 봐요.
네, 이거 사람들이 되게 재미있어하고 어, 신기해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어, 그, 이, 이 활동만으로도 재미있어 하는데 그 앞에 어떤 강의나 워크숍 같은 거를 통해서도 어, 평소에 잘 생각하지 못했던 사회 이슈에 대해서 좀 공감하는 이런 계기가 됐다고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심 오피스 어떤 공간인가요?
심 오피스는 성수동에서 소셜 벤처나 사회적 기업들이 모여서 이제 그 일하는 coworking space 공간이에요.
음, Okay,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Do you have any closing remarks that you want our viewers to know before we close?
어, 이 성수동에서 이제 저희처럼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제 많은 기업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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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특히 이제 저희 볼런컬쳐가 하는 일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뭐 웹사이트나 이런 것들 아, 네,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많은 기업들의 관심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Thank you so much.
네.
It was really nice meeting you and hearing from you. Hope we can meet again next time.
아, 오케이.